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이에요. 중심각이 90도인 부채꼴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? 1. 얘도 반지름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길이도 1이고 이 길이도 1. 이런 4분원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때 이 각은 30도이고 여기 다 수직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때 이 빗금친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것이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30도면 여기는 몇 도가 될까요?
60,
60도가 되잖아요. 30도, 60도, 90도 길이비 알고 있죠? 30도는 여기는 뭐? 1대 60도가 루트 3대 여기는 2인데요.
2,
2에 해당하는 길이가 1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30도에 해당하는 이 길이는 얼마가 된다?
2분의
2분의 1. 잘했어요. 여기는 2분의 1. 그리고 여기는 얼마가 된다?
2분의 루트 3.
2분의 루트 3이 됩니다. 여기는 2분의 루트 3. 자, 이렇게 되고, 근데 이 큰 삼각형 보세요. 이 큰 삼각형. 이 큰 삼각형도 보면 여기가 30도, 여기 몇 도예요?
60도.
60도,
60도예요. 그럼 이 큰 삼각형에서 여기 30도니까 이 길이가 1에 해당하고 이 길이가 뭐에 해당하고? 루트 3에 해당하죠. 60도니까 여기 루트 3에 해당하고, 물론 이 길이는 얼마에 해당하고?
2.
2에 해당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60도 루트 3에 해당하는 길이가 1입니다. 그럼 여기 1에 해당하는 길이는 어떻게 할까요? 1을 루트 3으로 나누어야 되죠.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됩니다. 3분의 루트 3. 그럼 이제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느냐? 이게 사다리꼴이라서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구해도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게 더 빠를까요? 이 큰 삼각형에서 이 작은 삼각형을 빼는 게 계산이 더 편할 수도 있어요.
네,
사다리꼴 넓이 구해도 상관없어요. 자, 큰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밑변 길이가 얼마? 1. 높이가 3분의 루트 3. 이게 큰 삼각형 넓이고 안에 있는 작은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밑변 길이 2분의 루트 3. 높이는 2분의 1.
2분의 1,
자, 이걸 계산하면 되는데 6분의 루트 3 마이너스 8분의 루트 3이고 24로 통분하니까 24분의 4 루트 3, 24분의
루트 3, 8분의
3.
3 루트 3. 그래서 24분의 루트 3 넓이는 이렇게 됩니다.
루트 3.